너 여기 왜 왔어? 이랬는데 놀러 왔는데요? 너 여기 있는 동안에 돈 얼마 들고 왔어? 이랬는데 내가 백만 원 말한다는 거를 잠결에 있잖아요. ten 달러 이랬거든? 근데 체류를 거의 한 달 반 동안 한대. 그래서 바로 그냥 여권 딱 덮으면서 너 안 되겠다 이러면서 따라와 이랬는데 나 근데 걔 월클병 걸려가지고 무슨 생각인 줄 아세요? 이 사람이 나를 알아봤다. 역시 양팡 대대적인 월클이 돼버렸구나. 좋아가지고 박수 쳤다니까? 아! <laughs> 이러면서 갔는데 이제 세컨더리 룸 적혀있는 거야. 어? 세컨더리 룸? 어? 유튜브 각인가 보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었는데 미스 양 하면서 나를 불러. 너 여기 왜 잡혀왔는 줄 알아? 라고 하길래 내가 영어를 잘 못해서 one thousand 달러인데 ten 달러라고 말했다. 그래서 여기 잡혀온 것 같다. 그러니까 이제 그건 맞는데 너 또 잘못한 게 한 가지 더 있다. 알고 보니까 이미그레이션에서 너 여기 미국 처음이야? 이렇게 말했는데 어, 나 미국 처음 왔어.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괌을 갔었던 거야. 근데 괌을 까맣게 잊고 미국이 처음이라고 말해서 혹시 왜 구라를 두 번이나 치지? 이렇게 생각한 거지. 근데 이제 진짜 죄송한데 저 다음 비행기를 놓쳤다. 그래서 빨리 보내달라 <laughs> 이렇게 했거든요. 너? 이러는 거야. 너를 증명할 만한 무언가를 뭐 보여주던가 뭐 하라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가지고 Actually I'm really famous Korean YouTuber. 네가? 네, I am, I am YouTuber <laughs> 이래가지고 그 사람 휴대폰을 빌려가지고 Y A N G P A N G를 쳐봐라 이랬는데 이거 너야? 나잖아! 해가지고 머리카락 봐봐, 나잖아. 어, 너네? 나 유튜버야! 이래가지고 바로 풀려났잖아요.